잘 보세요. DM부터. DM은 직접 재료 원가죠? 직접 재료 원가니까 기왕이면 어디를 들여다보면 직접 재료 원가가 나오겠어요? 아무래도 원재료겠지. 그래서 원재료 쪽으로 한번 가봅니다. 어? 얘네들은 밸런스 그냥 뭐 물리적으로 몇 개 남아있다 이거니까 얘네들은 아무래도 DM이라고 부르기는 좀 애매한 것 같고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1,000원어치를 사갖고 와서 그중에 뭐 한 700원어치만 사용했다라고 하면 과연 내가 사갖고 온 걸 DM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사용한 걸 DM이라고 해야 될지 이게 조금 헷갈리긴 하거든요. 여러분들 생각에는 뭐가 더 마음에 드세요? 구입과 사용 가운데에서 DM이라고 부르기에 더 어울리는 것은 누구 같으세요? 자, 위에 있는 그림 보면 어디가 제일 중요하다고요? 공장이 제일 중요하다니까요. 그럼 당연히 구입과 사용 중에서 뭘 DM이라고 할까요? 당연히 요 녀석을 DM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무슨 말인지, 그렇죠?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이제 요 놈을 요 놈이랑 똑같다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여기다가 이제 DM이다 이렇게 놉니다. DM. 왜냐면 이제 공장에서 벌어지는 일이니까 이렇게. 이해되셨죠? 그죠? 자, 여기에서 이제 원재료를 사용했다는 이야기는 결국 DM이 발생했다라는 말과 같아요. 이해되셨죠? 자, 근데 원재료를 사용했으면 그 원재료가 그냥 갑자기 알아서 재공품으로 변할 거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 원재료가 있으면 이제 사람 손도 타야 되고 기계도 타야 되겠죠. 사람 손과 기계를 타는 그 행위를 우리는 뭐 한다고 부를 거냐? 가공한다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래서 가공하면서 쓰이는 원가 두 가지가 저기에 들러붙어야 된다고. 누구누구? DL과 OH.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타고 온 원재료 밑에 요 녀석을 완성시키기 위한 DL과 OH로 이렇게 여기서 들러붙게 돼요. 즉, 지금 이 재공품 계정이라는 것은 공장에서의 이야기를 뜻하는 것이니까 이 공장 안에서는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종업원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사람들한테 인건비를 줬으면 여기로 가는 거라고요. 이 공장 안에는 기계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 기계와 관련해서 감가상각비 임차료 나왔으면 여기로 간다고요. 공장 안에서 뭔가 우리가 뭐 보험료 같은 것들을 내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럼 이런 것도 다 여기로 간다고요. 이렇게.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만약에 뭐 공장에서 우리가 뭐 어디다가 기술 사용 수수료 같은 것들을 내는 게 있어요. 그런 것도 다 여기로 간다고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공장에서 발생하는 모든 내역들은 다 이 중에 하나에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셨죠? 무슨 말인지, 그죠? 아. 자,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생긴 T계정을 참 많이 그리게 될 텐데 용어 오늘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둘이 더해서 뭐라고 하자? 기본 원가 혹은 기초원가. 이렇게 둘이 더하면요. 가공원가 혹은 전환원가. 이렇게도 더해봅시다. 다 더한 거 뭐라 하자? 기억나시죠?
자, 이거랑 비슷한 거 하나만 더 배울게요. 예. 완성된 놈. 뭐 때로는 얘라고 해도 되지 뭐 둘이 똑같은 놈이니까. 요 완성된 것도 우리가 따로 부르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좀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요 녀석은요. 얘도 물론 단기입니다. 단기에 완성되어서 뭐가 되든가요? 완성되기 전까지만 해도 재공품이었는데 완성돼 버리니까 이제 제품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단기에 제품이 되어버린 원가예요. 그래서 단기 이런 식으로 불러요. 이해되셨죠? 단기 제품 제조 원가. 자, 하나만 더요. 얘도 우리가 따로 좀 부르는 말이 있어요. 팔린 거. 그리고 이건 여러분들이 다 알아요. 팔려버린 원가를 뭐라고 할까요? 매출원가겠지. 자, 매출원가는 뭐 재무회계 시간에서도 많이 등장하고 우리 원가관리회계에서도 계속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이 매출원가도 앞으로 그냥 약자로 갑시다. 매출원가는 Cost of Goods Sold라고 해서 CGS라고 불러요. 경우에 따라서는 Cost of Goods Sold라고 해서 O자 써서 이렇게 COGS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분들 편한 대로 그냥 부르세요. CGS 혹은 COGS. 저는 그냥 CGS라고 쓸 겁니다. 그래서 이 CGS라고 그냥 쓰면 앞으로 매출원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하루만 해도 벌써 약자들이 꽤 나오고 있는데 시간 내서 따로 외우고 그러지 마세요. 출석만 잘 하셔. 열심히 하고 나서 열심히 들으시면 하도 제가 그 말들을 많이 쓸 거기 때문에 저절로 이해됩니다. 저절로 암기가 됩니다. 되셨죠?